안녕하세요. 프로사색러입니다. 이번 콘텐츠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든 정유정 사건에 대한 사색을 정리해 보려 합니다. 개인적으로 사람의 심리에 대해 관심이 많은데 가끔씩 들려오는 끔찍한 사건들을 접하게 되면 피해자에 대한 전문가들의 분석뿐만 아니라 피해자가 사건을 겪게 되는 상황들을 살펴 피해를 막을 수 있었던 조건들에 대해 생각하게 됩니다. 이번 사건을 간단히 정리하면 피해자가 과외 중개 앱을 통해 중학생 학부모인 것처럼 접근한 뒤 본인이 직접 교복을 준비해 과외받는 학생으로 위장하여 피해자 집에 방문하였고 살해 및 시신 훼손 후 유기 과정에서 이를 수상하게 여긴 택시 기사의 신고로 검거된 사건입니다. 이에 앞서 비슷한 유형으로 성인 남성이 과외 앱을 통해 여성 강사를 물색해 피해자 집에 방문하여 성범죄를 저지른 사건이 있었습니다. 두 사건을 보면 과외가 자택에서 진행되는 상황으로 이는 상당히 독립적이면서 고립된 환경이며 방문자에게 수많은 개인정보가 노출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위 두 사건의 경우 최소 한두 번이라도 카페 등 공공장소에서 수업을 진행하거나 온라인 시스템을 이용한 비대면 형태로 수업을 진행했다면 끔찍한 상황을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되며 우리 주위에는 좋은 사람만큼이나 나쁜 의도로 접근하는 사람 역시 존재함을 자각해야겠습니다. 여기까지 이번 고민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고요. 저는 더 나은 답을 찾아 사색을 이어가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사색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